다운펌 자주 하시는 남자분들을 위해 오늘은 제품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비교를 해 드릴게요. 요 일단 다슈 스틱왁스 같은 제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돌리면 딱풀처럼 나와요. 그냥 머리에 바르는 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다운펌을 해도 구렛나루가 이렇게 달랑달랑 움직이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저는 가짜 구렛나루거든요. 옆머리로 만든 구렛나루인데 머리에 안쪽부터 발라서, 요거는 예, 유튜브 하시는 기우쌤이 개발한 제품인데요. 어네이즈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이고, 여자분들 이렇게 마스카라라고 해갖고 이게 눈썹 올리는 그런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거 같은 경우를 모티브에서 찌르면 이 제품은 아무래도 약간 떡짐 현상이나 이런 게 좀 덜하기는 한데, 약간 시간이 지났을 때 약간 세팅력이 좀 많이 떨어지기는 해요. 그래서 조금 유지력이 좀 많이 짧은 편이고, 이 어네이즈 제품 같은 경우는 세팅력이 굉장히 우수한데 시간이 지나면 살짝 이렇게 하얀 가루처럼 그런 것이 나와갖고 조금 찝찝할 수는 있는데, 세팅력을 중요시하는 분들이라면은 어네이즈 제품을 추천을 드리고, 세팅력이 조금 약해도 티 안 나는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다슈 스틱왁스를 추천드립니다.